자, 오늘 배울 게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그럼 독립시행의 확률을 배우려면 독립시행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 독립시행은 뭐냐면 똑같은 일을 여러 번 반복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사위를 한 개를 던진다. 주사위 하나 던지는 거잖아. 이거를 계속 여러 번 반복하는 거야. 주사위를 한 개 던진다. 이 일을 뭐 100번을 한다 이런 거. 그런데 이거를 똑같은 일을 여러 번 반복을 하는데 주사위 던지는 거 생각해봐. 첫 번째 어떤 수가 나왔냐랑 두 번째 어떤 수가 나오는지는 서로 관계가 있어 없어? 서로 관계가 없어. 똑같은 일을 여러 번 반복하는데 사건의 결과가 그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 그게 독립시행이야.
음.
책에 나와 있는데 자 봐. 주사위나 동전을 여러 번 던지는 것처럼 똑같은 일을 반복한대. 그런데 이 각각의 결과가 다른 결과에 영향을 서로 주지 않는데. 그러니까 서로 독립인 거. 영향을 주지 않는다. 서로 독립이다. 그러니까 주사위를 100번 던지는데 이 각각 100번의 결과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지 않는 독립인 사건이잖아. 이런 게 독립시행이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 독립시행의 확률을 배우는데 독립시행의 확률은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 주사위 한 개를 다섯 번만 던져보다. 다섯 번 던져. 황선호. 주사위 한 개를 다섯 번 던져서 3의 배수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을 찾아라. 이런 게 독립시행에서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주사위 하나를 던진다는 똑같은 일을 몇 번 반복하는 거야? 다섯 번 반복하는 거야. 또 서 있어. 자, 그때 3의 배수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을 찾아라야. 그러면 3의 배수의 눈이 두 번 나오는 건 어떻게 언제 언제 3의 배수가 나오냐면 내가 하나의 주사위를 다섯 번 던진다 했어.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던질 거잖아. 맞아? 이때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걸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첫 번째, 두 번째는 3의 배수가 나오고 3, 4, 5에는 3의 배수가 아닌 게 나와야 3의 배수가 두 번 나오는 거지. 또는 첫 번째랑 세 번째는 3의 배수가 나오고 나머지에선 안 나왔다. 다른 건 뭐가 있겠어?
1, 4.
1, 4. 황선호 일어나. 서 있어. 자, 1, 4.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이게 아닌데.
1, 5.
1, 5 이런 거 있겠지? 자, 일단 얘 확률을 먼저 한번 찾아볼게. 주사위 하나를 다섯 번 던지는 거야. 그러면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3의 배수 3이랑 6이 있어. 여기서 주사위 한 번 던져서 3의 배수 나올 확률 몇이야?
3분의 1.
뭐 6분의 2니까 3분의 1. 여기는 똑같지.
똑같죠?
자, 그러면 얘는 3의 배수 나오는 게 6분의 2면 얘는 아닌 거잖아. 그럼 얘랑 얘는 서로 반대니까 6분의 4지. 그게 몇 개 있겠어?
예.
3개가 있겠지. 이걸 다르게 쓰면 3의 배수가 한 번 나오는 확률이 6분의 2인데 3의 배수가 두 번이니까 똑같은 게 두 번이 있을 거고요.
응?
그러면 5번 중에 3의 배수가 두 번이면 3의 배수가 아닌 확률은 1에서 6분의 1을 빼서 찾을 건데 그게 5번에서 2번을 빼서 3번이 되겠지.
예.
그런데 이거 확률이 얘거든?
네.
얘 확률도 얘잖아. 이거 확률도 얘야.
어,
그럼 어차피 이게 다 똑같으니까 이거 몇 가지인지만 찾아서 여기다가 개수를 곱하면 되거든? 근데 지금 이게 몇 가지냐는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자 봐. 1, 2, 3, 4, 5 다섯 번의 시기가 있는데 그 중에 3의 배수의 눈이 1, 2, 1, 3, 1, 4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서 동그라미 쓸 자리를 두 번 고르는 거랑 똑같아. 이 의미에 맞게 말하자면 다섯 번 던진 것 중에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그 두 번을 고르는 거지. 그래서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을 찾는 방법이야. 그러면 만약에 내가 얘를 약간 문제를 고쳐서 주사위 한 개를 n번 던진대.
예.
주사위 하나를 n번 던져서 3의 배수의 눈이 k번 나올 확률이라고 하면 3의 배수의 눈이 한 번 나오는 건 6분의 2잖아. 근데 이런 일이 몇 번 일어나는 거야? k번 일어나는 거고. 그러면 반대의 사건은 n-k만큼 일어날 거고. 그런데 이런 일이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냐, 이렇게. 그럼 이 개수를 곱할 건데 얘는 n번의 시기 중에 3의 배수의 눈 나오는 자리를 k번 고르는 거랑 같지. 그래서 자, 여기 보면 독립시행의 확률은 한 번 시행해서 A가 일어날 확률을 알고 있어. 아까 우리가 주사위 하나 던져서 3의 배수 눈이 나올 확률이 6분의 2인 걸 알고 있는 것처럼 그걸 알고 있다고 할 때 똑같은 일을 n번 반복하는 독립시행에서 이 사건이 R번 일어날 확률은 이 사건이 한 번 일어날 확률이 P인데 그게 R번 일어나고, 그러면 이 사건이 안 일어나는 건 전체 n-r만큼 일어나는데 n번 중에 이 사건이 R번 일어나는 경우를 찾아야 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배우는 게 이제 독립시행이에요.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할 거야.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볼게요. 9번. 자, 하나의 주사위를 6번 던질 때 짝수의 눈이 4번 나올 확률을 찾아라 라고 했어. 그러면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결과를 우리가 적는다 했을 때 첫 번째 던졌을 때 결과, 두 번째 던졌을 때 결과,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던졌을 때 결과를 쭉 적을 거잖아. 그런데 짝수의 눈이 4번 나올 확률을 찾으래. 우리가 짝수의 눈이 나온 걸 만약에 동그라미, 짝수의 눈이 안 나오는 걸 X라고 한다면 짝수의 눈이 4번 나온다는 건 뭐 이런 식이겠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선 짝수의 눈이 나오고 다섯 번째에는 짝수의 눈이 안 나온다. 또는 어떻게 몇 번째에 나올 수 있지? 짝수가 1번, 2번, 몇 번, 4번, 뭐 6번에 나오고 그 다음에 3번하고 5번에서는 짝수의 눈이 안 나온다. 뭐 이럴 수 있잖아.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확률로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제일 처음에 아까 1, 2, 3, 4에 짝수의 눈이 나온다라고 하면 주사위를 이건 다 각각 한 번, 한 번, 한 번 따로 던지는 거잖아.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 이 동그라미가 일어날 확률은 몇이지 얘들아?
2분의 1.
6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죠. 그럼 봐, 얘는 한 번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인데 그게 몇 번 있어 지금? 그럼 2분의 1을 4번 곱해야 되겠지.
4번.
그 다음에 짝수의 눈이 안 나오는 게 1 빼기 2분의 1이라고 써볼게. 이거는 총 몇 번?
2번.
두 번. 그런데 이 경우의 수는 이거 확률과 이 확률이 똑같으니까 얘네가 몇 가지인지만 알면 되잖아. 근데 지금 이게 몇 가지냐는 6개의 자리 중에 동그라미를 4번 쓰는 거랑 같죠? 6, C, 4 이렇게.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이게 1번의 답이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짝수의 눈이 적어도 2번 나올 확률이라고 했어. 우리가 주사위를 6번 던지잖아. 그럼 짝수의 눈이 적어도 2번이라는 건 2번, 3번, 4번, 5번, 6번이거든? 너무 많으니까 얘는 어떻게? 1에서 반대인 사건의 확률을 빼볼게요. 자, 그럼 반대인 사건은 뭐가 될까? 짝수의 눈이 몇 번?
0번.
얘는 2번 이상이야. 2번 이상의 반대는 2번 미만이니까 한 번 또는 0번이야. 일어나라니까. 자, 그래서 짝수의 눈이 한 번 나오거나 또는 0번 나올 확률을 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보고서 그냥 바로 한번 써볼게. 짝수의 눈이 한 번 나온대. 그러면 이 동그라미가 한 개인 거잖아. 그럼 주사위를 한 번 던졌을 때 자, 요렇게 생긴 거지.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인데 이게 한 개가 있고요. X가 그러니까 짝수의 눈이 안 나오는 게 5개가 있겠지. 맞아? 그런데 이 사건의 확률은 이게 동그라미가 짝수의 눈이 한 번 나오는 건 1회에 나올 수도 있고 2회에 나올 수도 있고 3회에 나올 수도 있잖아.
네.
그게 몇 가지? 6, C, 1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짝수의 눈이 0번 나오는 것도 뺄 거야. 그럼 똑같이 하면 여기 6C 1이잖아. 한 번이면 0번이면 6C 0. 2분의 1은 없고요. 1 빼기 2분의 1만 6번이 되겠죠? 제일 계산하시면 돼요. 이거는 어차피 얘도 계산하면 2분의 1인데 일부러 구분하려고 따로 한번 써봤어요. 자, 10번을 볼게요. 자, 문제를 읽으세요. 자, 주사위를 하나 던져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한 개의 동전을 3번 던지고 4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4번 던진대. 이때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을 찾으래. 그럼 자, 봐. 우리가 주사위를 던지잖아. 주사위를 던졌을 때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4의 배수의 눈이 나올 수도 있어. 그럼 이 뒤에 상황이 달라지는 거야. 그럼 주사위를 하나 던지면 총 6가지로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 중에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거는 몇 가지? 황선호, 주사위 하나 던져서 3의 배수 몇 가지?
6분의 2.
두 가지. 자, 이렇게 되면 동전을 3번 던진대. 동전을 3번 던져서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을 찾는 거야. 그러면 2번은 앞면이고 하나는 뒷면이어야 되겠지?
네.
그러면 이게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 총 몇 개?
2개.
3C2. 이렇게잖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주사위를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사건이 2번이니까 1, 2에 나온다, 1, 3에 나온다, 2, 3에 나온다 이런 식인데 이걸 기호로 쓰면 3개의 자리 중에 동그라미를 2번 고른다 할 수 있으니까 3C2. 자, 그때 동전을 하나 던졌을 때 앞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인데 앞면이 2번이고요. 나머지 뒷면이 1번. 더하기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찾아보면, 자, 4의 배수가 나오면 동전을 4번 던진다라고 했어. 주사위를 던져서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몇 분의 몇이야? 6분의 4의 배수 뭐 있어?
4.
4 하나밖에 없으니까 6분의 1. 이렇게 되면 동전을 4번 던진대. 그러니까 동전을 던지는 시기가 1, 2, 3, 4회 4번인 거야. 앞면이 2번이면 나머지는 뒷면이겠죠? 그럼 이게 나올 수 있는 가지수를 조합으로 표현해 보면 뭐가 돼? 4, C, 2가 되고요. 자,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은 2분의 1인데 앞면이 2번, 반대인 사건은 4 빼기 2 하니까 2번이죠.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11번을 볼게요. 자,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20점, 뒷면이 나오면 10점을 얻는데 동전을 8번 던져 100점 맞을 확률을 찾으래. 일단 우리는 이걸 보고서 100점을 얻으려면 앞면과 뒷면이 각각 몇 번씩이겠냐 이걸 먼저 생각할 거야. 자, 그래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가 있고 뒷면이 나오는 횟수를 문자로 적을 건데 황선호, 앞면을 x번이라고 하면 뒷면은 총 몇 번?
20 마이너스 아니 뭐야 8 마이너스 x.
뭐래? 8번 던진다 했어. 그렇지. 8-x번. 자, 이제 점수를 계산해보면 황선호 앞면으로 얻은 점수는 총 몇 점?
20의 x제곱.
자, 뒷면은 10 곱하기 8-x인데 뒷면도 점수를 줘. 합쳐서 100점이 될 확률을 찾아라. 자, 얘 전개하면 20x 플러스 80 마이너스 10x는 100이고요. 얘랑 얘랑 계산하고 82 하면 x는 2가 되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자, 봐. 동전을 8번 던져 100점을 얻을 확률이라고 했잖아. 이 100점을 얻을 확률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고치면 100점을 얻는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고치면 앞면이 몇 번 나온다? 앞면이 몇 번? 앞면이 몇 번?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을 찾아라. 이거랑 같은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이제 동전을 8번 던져 앞면이 2번 나올 확률을 찾아라. 그럼 아까 우리가 1, 2, 3, 4, 5, 6, 7, 8 중에 앞면 2번 나오는 경우의 수 찾아야 되잖아. 그게 몇 가지? 이거 생각해봐. 아까 동전 4번 던져서 앞면이 2번이면 4개의 자리 중에 앞면 쓸 자리 2개 고르는 거랑 똑같아서 4C잖아. 자, 그럼 여기서 동전을 8번 던지는데 앞면이 2번 나오는 경우의 수는 8C2야. 자, 이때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은 몇이야? 2분의 1인데 이게 몇 번 일어난다, 이 사건이? 2번. 구체적으로 쓴다면 앞면이 아닌 거니까 1 빼기 2분의 1인데 얘는 8 빼기 2, 6번. 그래서 얘를